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지금 투사 업데이트로 분위기가 많이 어수선한데 이쯤에서 tj쿠폰 생각하셔야 되죠. 이번 주는 인형 집계 기간입니다. 정확한 집계 기간은 7월 10일 점검 이후부터 9월 27일 점검 전까지, 그러니까 돌아오는 점검 전까지인데요. 이 사이에 도전한 이력으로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쿠폰을 사용하는 날짜는 10월 4일 점검 이후입니다. 사용 날짜는 다다음 주죠. 그런데 이번에 집계 기간이 엄청 짧죠? 항상 인형과 변신 같은 경우는 출석 체크에서 마지막에 있지 않았습니까? 거의 마지막에 있었는데 이번에는 반대예요. 앞부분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집계 기간이 굉장히 짧게 느껴집니다. 그나마 변신 같은 경우는 리세라도 그게 있기 때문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도전하시겠지만, 그런데 이제 인형 같은 경우는 좀 중복 인형 획득하기 어렵다 보니까 도전을 못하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도 일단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벽으로 갑시다. 과연 바로 갈게요. 염소를 4장 넣을까요? 아니야, 좀 불길해. 2장 넣고 나발이랑 이거 넣읍시다. 번개 한 방 쳤으면 좋겠고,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tj쿠폰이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런데 실패했을 때 나오는 인형이 리치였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제발! 여기 이 부분을 누를게요. 썬더! 아, 제니스킨 제발! 아, 제니스킨은 안 나온다. 리치 아니면 제니스킨이 진짜 필요한데 정말 필요한 건 안 나오네요. 그런데 이것도 중복은 아니고 컬렉이라 확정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실패는 했지만 괜찮습니다. 스페셜 TJ로 골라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아쉽긴 하지만 괜찮다는 거. 컬렉 갖고 가고. 이거 좀 그렇다. 오빠가 여기서 왜 나오니? 뭐야, 멘트 좀 그런데? 분하네요. 제니스킨이라도 진짜 나오길 바랬거든요. 제가 제니스킨이랑 리치 노래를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리치 나오면 컬렉이 8개 정도 올라가요. 스펠 파워, 무게 보너스, 위즈, 경험치 획득량 증가 5%, INT, 근거리 명중, 마법 명중, 원거리 명중, 그리고 마법 데미지. 그리고 리치랑 아이리스 같이 나오면 리더 올라가고, 리치랑 아이리스 또 2개 있으면 데미지 올라갑니다. 환장하겠습니다. 리치 때문에 진짜 리치가 너무 안 나와요. 그리고 제니스킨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 건 많이 없는데 제니스킨도 MT기 있지 않습니까?
이 계정엔 제가 법사를 같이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법사 키우는데 MT 인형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리치랑 제니스킨 둘 다 없다 보니까 지금 흑장로 뽑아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거 진짜 스트레스입니다. <laughs> 이번에 스페셜에 리치랑 제니스킨 넣고 바포도 넣을 거예요. 내 자신과의 싸움이야. 설마 거기서 또 바포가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 이게 또 재미가 있을 것 같거든요. 가장 베스트는 번개치고 전설 인형 갖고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변신 집계도 기간이 길지가 않기 때문에 생각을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변신 집계는 다다음 주 점검 전까지잖아요. 평소 업데이트 그것보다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저도 지금 체크를 좀 해봐야 되거든요. 어떻게 되는지. 아무튼 돌아오는 점검 전까지가 인형 집계 기간이라는 거 놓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도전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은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원하시는 인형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